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디인가요?
여기는 서울발달장애인훈련센터 디지털 서비스 체험실입니다. 키오스크 사용법을 익히고 키오스크 도우미 직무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죠.
제가 경험했던 키오스크와 정말 똑같이 생겼어요. 디지털 서비스 체험은 주로 어떤 곳에 취업할 수 있을까요?
한번 맞춰보실래요?
키오스크를 사용하는 곳에서 일할 수 있나요?
네, 맞았어요. 키오스크를 많이 사용하는 대학병원이나 공공기관 같은 곳에 많이 취업하고 있어요.
만약 키오스크 도우미로 취업이 된다면 어떤 곳에서 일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연세의료원, 고대 안암병원, 한양대학병원 같은 의료기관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와, 대학병원에서 일할 수 있다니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키오스크 도우미가 된다면 어떤 일을 하게 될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어요.
그럼 발달장애훈련센터에서 체험하게 될 키오스크 도우미 직무 내용을 설명해 드릴게요. 키오스크 도우미 직무 중 가장 중요한 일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키오스크 도우미는 서비스직이다 보니 고객을 대하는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상냥한 말투와 올바른 인사법을 익히고 친절한 태도를 배웁니다. 두 번째로 실제 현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키오스크를 고객의 요구에 맞게 정확하게 다룰 수 있어야 합니다. 대학병원 같은 경우에는 접수, 처방전, 수납 같은 다양한 업무를 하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해서 고객의 키오스크 사용을 도와줍니다. 자, 그럼 영상으로 한번 보실까요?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수납하러 왔습니다.
환자번호 혹은 주민등록번호 입력해주세요.
네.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수납 내역을 확인 후 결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수납 내역 확인해주시고 맞으시면 결제 버튼 눌러주세요.
카드를 그림 방향대로 끝까지 넣어주세요.
금액 확인해 주시고 카드 넣어주시면 됩니다.
서비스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 빼주시고요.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까운 약국에 처방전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 번째로 키오스크 사용법뿐만 아니라 근무하는 장소의 기본적인 정보들은 미리 익혀두어 고객 안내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럼 영상으로 한번 보실까요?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채혈실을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나요?
채혈실 엘리베이터 타고 삼 층으로 가셔서 오른쪽에 보시면 채혈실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고객 맞이하기, 두 번째 키오스크 사용법 안내하기, 세 번째 시설 안내하기. 이런 일을 하는 직업이 바로 키오스크 도우미군요.
어때요? 흥미롭나요?
네. 저도 얼른 선생님이 설명해주신 일들을 직접 해보고 싶어요.
언제든 서울발달장애인훈련센터에 와서 체험해 보세요.
오늘 저에게 키오스크 도우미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훈련센터에서 다시 선생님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